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주먹 남으시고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지금 가위만 남겠습니다. 가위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가위 분들께는요, 선물 저희 스태프분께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마봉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마봉. 네, 우리 수험생분들도 피곤하면은요, 어깨가 많이 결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 치시라고 혈액순환되는 안마봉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지스타 가장 재밌는 부스는 과연 어딜까요? 하나, 둘, 셋! <laughs> 다시 넷마블 하면서 손 들어주시는데, 자, 여기 끝에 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머리에 생각이 지금 자라고 있어요. 혹시 우리 양파쿵냥 머리띠 드리면 이거를 갈아 끼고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니실 건가요? 알겠어요. 어디가 최고의 부스죠? 넷마블. 알겠습니다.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우리 넷마블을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나는 유튜브에 넷마블이 구독되어 있다 하시는 분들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자, 이분들 중에 <laughs> 저희 끝에 계신 우리 흰색 패딩에 맞아요, 맞아요. 본인이에요. 안경 쓰신 분. 저분께 선물 한번 전달해 주시고요. 또 누가 계시죠? 우리 앞줄은 좀 오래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아까 선물 받으셨죠? 선물 못 받으신 분. <laughs> 목발을 짚고 왔어요. 네, 우리 모성애가 느껴지는 지금 목발입니다. 혹시 넷마블 구독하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 그러면 양파쿵냥 머리띠 한 개 챙겨드릴게요. 혹시라도 나는 목발 깁스보다 더 심한 거를 갖고 있다, 나 팔깁스하고 싶다, 이렇게 조금 제 모성애를 자극할 수 있는 거를 갖고 계신 분이 계실까요? 허리 수술했어요. 언제 했어요? 작년에? 고3 때? <laughs> 저기 손 드신 분. 뭐라고요? 아, 오늘 많이 힘들다고요? 아, 공황장애가 있다고. <laughs> 공황장애를 가운데서 밝혀주셨습니다. 공황장애 오지 마시라고 저희 양파쿵냥 머리띠 드릴 테니까요. 저분 근처에는 여러분 너무 접촉을 많이 해주지 마세요. 네, 혹시라도 모르니까요. 네, 그리고 여기 계신 분, 네. <laughs> 이거는 제가 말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네, 이분은요, 고래를 한 마리 잡으셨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러면요, 여러분 <laughs> 안마봉으로 챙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코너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요. 자, 우리 지스타를 위해서 나는 오늘 이 시간부터 기다렸다 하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숫자가 있습니다. 그 숫자의 시간에 오신 분께 드리겠습니다. 자, 손 한번 들어주세요. 말씀하신 분들 손 한번. 네. 네. 6시, 8시, 땡. 자, 알 수는 없죠. 알 수는 없는데 오늘 넷마블의 야심찬 신작 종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 계신 분이요. 7시 땡. 저희 끝에 네, 머리띠 남성분. 4시. 자, 우리나라 게임 신작을 뭐뭐뭐 준비를 했는데요. 이게 몇 개일까요, 여러분? 여러분 힌트를 좀 드렸습니다. 자, 끝에 있는, 네, 앞머리 있고 우리 학생분.